네.
심지어 나는 코일헤드랑 제스터까지 싸그리. 뭐야? 나 장비를 안 챙겨왔어. 아, 왜 안 챙겼지? P10이면 충분해. 어차피 다 한 방이야. 누가 삽자로 떨구고 죽었어. 잘했구만. 어우 쉣, 터렛은 아니야.
쉣. 어.
터렛은 아파. 누군가 싸우고 있구만. 난 여기 은신처로 삼을 거야. 나의 은신처지. 좋아. 한방 갈기고, 한방 갈기고. 여기 나의 은신처야. 아무도 오지 못해.
아니, 이거 이상한데 왜 병정이 있지?
기분 탓일 거야. 여기 비었어. 아무것도 없어.
네. 브레켄 씨바.
거기에 있었구만. 오게 두어.
오늘 어디십니까?
나는 쫄아서 여기 있어.
아니, 아까 다 잡으신다고.
무서워. 무섭단 말이야.
저 시체 있다.
아니, 왜 이렇게 안 보이지?
님 빨리 갈 길 가. 여기서 버둥대지 말고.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러면.
예?
잘못했다가 칠 뻔했구만. 자리도 안 좋은데.
아, 씨발.
왜 이렇게 자꾸 근처에서 움직여대는 거야? 아무것도 못하잖아. 그쪽으로 가는구만. 어그로가 그쪽으로 튀었어. 빨리 오라고.
문을 열란 말이야, 문을. 왜 안 열어? 그렇지. 문을 열란 말이야. 문을 열어. 거기 있구만. 쉣. 이번에도 여기서 잡을 거야. <clears throat> 이쪽이 더 재밌어. 빨리 와. 왔구만. 왔구만. 덤퍼 잡을래님?
살아 계셨군요.
여기 여기 여기.
범법?
죽여줘. 죽여줘. 뭐야? 잘 죽였구만. 뭐야? 야, 죽인 거 아니었어? 나 피 없어. 나 피 없다고. 나 피 없어. 나 피 없다고. 나 피 없어. 그래, 됐어. 이제 덤벼. 나 피 없다고. 20밖에 없어. 한 대 맞으면 죽어. 뭐야, 또 있었어? 한 마리 더 있었어? 이런. 한 마리는 그럼 여기서 잡자고.
빨리 문 열어. 문 열라고, 문. 씨발! 뭔가 잘못됐어. 병정이 왜 나와? 내가 봤을 땐 병정이 브로켄 죽였다. 죽었구만. <laughs> 병정이 팀 킬했어. 나이스 샷이야. 병정이 팀 킬했어. 너 뭐하는 거야? 왜 날 피해? 왜 날 피하는 거야? 여기 길이 아니잖아. 이 정도면 다 죽인 거야. 거미는 아까 누가 죽였고 비축이도. 뭔가 걸어다니는 소리가 나잖아. 어디야? 너 뭐해? 네가 마지막이야. Oh shit, 코일헤드는 못 죽이잖아. 아, 함선 떠난잖아. 내가 아주 바보가 됐어. 자, 리방하자고, 님들.
네.
예?